어머, <laughs> 얘들아, 선물로 꽃밭에 내려온 거니?
아니,
뭐, 뭐야?
아저씨예요.
아, 그래, 어서 와라. 좋았어, 물풍선으로.
도와줘!
아, 귀찮은 년.
일 파트는 불동달째, 불동달에 치우고, 어, 여자친구를 구출하게.
할아버지, 근데 소리가 너무 커요.
그러냐, 소리가 크냐?
네, 좀 줄여주세요.
그래, 됐다. 자, 어, 뭐야.
뭐야? 어여여여, 야, 저 김복춘 할아버지? 아, 시방! 김복춘 할아버지! 햄버거 하나 주세요.
난 햄버거가 아니라 프라이드 치킨이란다.
그렇군요. 자, 나는 딱따구리. 구리구리 딱따구리. 야, 개생귀들. 자, 이 개생귀들이. 자, 돌로 대가리를 찍어줘요. 좋았죠? 안녕하세요. 어렸을 때 딱따구리 만화를 보고 자라신 분들은 아저씨예요. 뭐 동심이고 나발이고 이런 거 없어요. 딱따구리를 아신다면 아저씨들이에요. 딱따구리를 모른다면 어, 젊은이들이죠. 청년들이에요. 야, 이 미친놈들아. 어디서 어디서 갑자기. 여야, 저 미친놈 봐라. 저이! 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바주카포예요. 자, 개새끼들. 이 자식 어디서 포, 발칸포를 쏘고 있어. 자, 햄버거를 먹고, 자, 루돌프 사슴을 해치워줘요. 자, 치즈케이크. 짠짜라 짜짜짜짜. 자, 물대포야. 자, 어렸을 때 동심의 게임. 오, 불이야. 그렇지. 자, 불은 이걸로 자, 꺼줘야 제맛이지. 존나 싸줘. 왜? 왜? 자, 불을 꺼야 돼! 됐다, 해냈어. 뭐야, 스프링 아저씨들 비켜요.
니하오! 중국집 시켰냐, 해?
안 시켰다 해. 비켜라 해, 생쥐들아. 죽고 싶지 않으면 비키라 해.
나오라 해.
비키라 해, 종갓나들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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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와, 씨발. 야, 저거 뭐야? 와, 극혐.
자, 폭탄 먹고. Fire in the hole! Wow, 저 생쥐 봐. 극혐 생쥐. 야, 폭탄 다 못 먹었는데. 아이! 자, 바추아폰 미사일! 자, 이 미사일은 유도탄이에요. 유도가 돼서 나가죠. 와, 이 새끼들. 나만 쓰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자, 주먹을 모으면 강펀치! 야, 뒤져야 악어, 아, 악어들아. 죽는다. 야, 아이템은 이거 뭐, 기 모으는 게 없구나. 야, 이거 보스다.
<laughs> 난 돌보스다.
이거 빠지면 끝이에요, 아저씨. 야, 이거 없다, 없다. 이거 어떡하지? 그렇지. 여기서 존나 때리면 돼.
제법이로구나. 나의 약점을 알다니.
와, 석화 마법. 작살나네. 샤이! 그렇지. 요 안에 들어가서 존나 때리는 거야. 요 안에 들어가서 존나 때리는 거지. <laughs> 와, 이거 쉽지 않은데? 샤! 나이스! 여자친구 구하러 갑시다. 자, 이 파트는 일본 극혐 유니클로 격파하러 갑시다. 아직까지도 유니클로를 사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자, 스모 돼지. 그렇지. 비켜, 이 돼지들아. 그게 나다. 어, 그래? 어, 이거 무슨 부스야? 와, 얘 또 뭐냐? 와, 극혐. 극혐. 야, 어딜 때려야 돼, 이거? 아, 야이씨. 야, 그냥 맞짱 뜨면 이기네. 역시 추억의 게임이야. 어렸을 때 정말 어려웠던 게임인데, 어, 현실에는 장사가 없구나. 아, 이런 신밧드의 몸.
그렇지. 야, 야! 아니, 왜 죽어? <laughs> 왜 죽어? 그냥 이유 없이 죽는구만.
내 놈이 죽는데 유일한 없다.
아, 비켜요, 돼지 아줌마. 샷! 샷! Fire in the hole!
단 거, 매운 거, 짠 거, 신 거, 허리업.
오야! 중화반점 아저씨. 와! 야, 맞으면은 무기를 잃어버리는구나. 어퍼컷! 그렇지, 야, 이 불이 짱이지. 이, 야, 이 불만한 게 없어. 불로 다 구워버리면 되는 거야. 두더지 비켜라! 다 뒤진다.
예!
바로 통구이가 될 거야. 비켜요! 바비큐! 좋았어. 삼겹살 파티. 아이, 씨방 꺼져. 아나 지게미? 지게미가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게미는 쌀의 지게미를 말해요. 그런데 지랄하는 개미는 김개미죠. 뭔 소리냐고요? 개드립이에요. 그냥 그럼 그런 줄 알아. 중요한 것도 아니야. 야, 보스다. 야, 이거 구름맨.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는 구름이에요.
와, 시방. 야, 번개 존나 주먹 때려. 일단 존나 두드려 패. 그러다 보면 내가, 내가 깨는 거야.
무한 코인, 팔로레스 빅토리.
존나 후드려 까. 그렇지. 으아!
보너스 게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들어와, 이 병신아. 내가 주인공이야. 샷! 샷! 어, 이 새끼 봐라. 좀 한다. 좀 하네, 하네. 좀 해. 어? 이 새끼야, 좀, 좀, 좀 쌈 좀 해봤냐? 좀 쌈 좀 했냐? 들어와, 이 새끼야. 나이스! 주인공을 이길 수 없지.
대단하구나. 자, 승자에게는 케이에프씨 닭다리 한 개.
자, 삼 파트. 이번엔 정글이에요. 뻑춘이 형이 케이에프씨 치킨을 맛있게 먹었답니다. 이 새끼도 대기사 타네. 호이 호이. 아우, 씨, 극혐, 극혐. 극히 혐오한다요, 극혐.
캬! 야, 이 게임 존나 어렵네. 난 이 게임 개꿀이라고 생각했는데 은근히 어렵네.
자, 권투 선수란다. 아, 내 틀리.
미안해요, 아저씨. 임플란트 하세요. 와. 야, 이 게임 쉽지 않아. 와. 야, 보스다. 무슨 보스야? 이걸 바위 보스? 야, 이거 뭐야? 일단, 오오오! 오! 잠깐만. 와! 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 인간적으로! 야, 뭐 아이템도 없이 어떻게 이걸. 자! 아니, 아이템도 없이 이걸 어떻게 하란 얘기야? 개극혐이구만. 주먹으로 바위치기? 야, 주먹으로 바위치기 너무한 거 아니냐? 대처다. 와, 극혐. 정말 소름 돋도록 극, 극혐이다. 와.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 게임을 안 하는 이유를 알았어. 형들이 이 게임 안 하고 스트리트 파이터를 하더라고. 선견지명이 있었던 거야. 비켜라 두더지들아! 통구이 바비큐가 되고 싶지 않으면 말이야. 아, 그냥 뚫어. 그냥 뚫고 가는 거야. 와, 차차차차차. 와, 극혐. 극히 혐오한다요, 극혐. 저이! 그렇지! 그냥 무조건 점프를, 점프로 건너가는 거야. 와! 야, 이건 컨트롤이, 컨트롤이라는 게 없는 게임이야. 무기도 없어. 야, 이 게임이 그 노래만 조금만 신났으면은 꽤나 인기가 있었을 텐데. 짱구박스처럼 말이야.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게? 야야야야! 아니, 이게 뭐야? 와, 극혐.
야, 와. 자, 이불을 먹고 존나 불 꺼주세요. 그렇지. 자, 드디어 사파트. 사파트는 벼랑하고 이상한 불황이 있어요. 자, 이제 어떤 놈들이 나타나도 전혀 어, 두렵지가 않다. 왜냐면 게임이 너무 극혐이기 때문이야. 자, 비키세요. 다 뒤집니다. <laughs> 와, 씨발, 정말 극혐이네. 뭐야, 보스다, 보스. 별 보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얘를 빨리 작게 만드는 거야. 나이스 별풍선 보스. 뒤져, 이 새끼야. 좋았어. 야, 별거 아니었어. 존나 어려운 줄 알았는데 별거 아니었어.
그루마이월드님 별풍선 서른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구루마이 월드님 삼십구 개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야, 죽어도 앞만 보고 달린다. 우리에게는 무한코인이 있기 때문이야. 엔딩만 보면 돼. 이제부터 잘하고 못하고는 기대조차 하지 않는다. 그냥 존나 달리는 거야. 컨트롤이고 나발이고 없어. 존나 앞으로 달려. 그렇지? 비켜 이 새끼들아. 야, 이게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 있는 게임이냐? 인간적으로? 나도 웬만하면 안 맞고 플레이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 근데 전혀 안 돼. 이건 뭐야? 보스냐? 아, 이게 뭔데 이게? 어나 극혐.
니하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 야! 아, 정말 너무하네. 저 폭탄 극혐이네. 야, 그냥 가자! 달리는 거야! 인생은 달리는 거야. 달리다 보면 그 끝이 있을 거야. 야, 폭탄 무시해. 아니, 이런, 이런 망할. 됐어, 보수다! 야, 또, 또 불이네. 와! 존나 불 꺼! 일단 끄고 봐. 자, 컨트롤, 컨트롤 한번 해보자. 컨트롤. 컨트롤이라는 것을 한번 해보자. 자, 컨트롤이라는 것을 한번 해보자. 어, 좋았어. 야, 나, 나름 지금 한 대도 안 맞고 있어. 아, 한 대 맞았다. 오, 야, 야, 야. 잘했지? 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경기 시작됐어요.
이런 건 거지나 하는 거야. 이런 건 거지나 하는 거야. 지긋지긋해. 자, 다음 판은 누구인가? 야, 빨리, 빠른 스킵 플레이. 아, 극혐 새끼들 정말. 아니, 이런 극혐들이 다 있어. 자, 바주카포.
와.
아, 씨. 야, 얼마나 어이가 없으면 본 목소리가 나온다. 스킵 플레이! 이런 거 그냥 스킵해. 극혐이야. 일단 극혐은 스킵하고 보는 거야. 존나 개극혐. 와! 이것도 악마의 게임이네. 야, 친구를 부르면 어떡해, 병신아. 친구 죽여. 친구 죽여. 그렇지, 친구를 먼저 죽이고. 왜냐면 쟤 때문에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친구야, 화이팅! 야, 쟤를 죽이라고, 이 병신들아. 그렇지. 얘랑 나를 죽여, 차라리. 그렇지, 같이 죽여, 같이. 그렇지. 좀만 더. 잘 수 있어. 자, 이쪽이야, 이쪽. 이쪽으로 쏘라고. 그렇지. 한 마리 더 있네. 한 마리 더 있어. 야, 밑으로 쏴, 밑으로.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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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얘를 맞추라고! 아유, 병신 정말.
마세님 별풍선 스물두 개 감사합니다.
아, 나띵이! 나띵이님 고마워요. 야, 얘를 죽여! 야, 망했다, 야. 야. 그렇지, 쟤 죽었다. 나 알아서 죽었어. 야, 왜 또 있어? 쟤는 한 마리 또 있어. 야, 위로 올라가! 야, 이 병신아! 안 돼! 그치, 저렇게, 저렇게, 아, 악마의 힘으로 쟤를 죽인다. 됐어, 이제 진행이야. 버튼 잘못 누르면 저렇게 힘들어지는 거야. 야, 카우레벨! 와, 극혐. 뭐, 디아블로도 아니고 카우레벨이 왜 나와? 아유, 씨, 새끼들아. 야, 보스다. 보스, 보스, 보스. 아, 펭수! 팽하! 야, 펭수가 왜 나와, 여기? 야, 좋았어. 이거, 이거, 펭수 사진 써야겠는데? 팽하! 팽하! 요즘에 가장 핫한 캐릭터 펭수 아니야? 야, 펭수! 오케이. 야, 펭수가 너무 빨리 끝나는데? 부류! 부류! 화염방사기가 이 게임은 짝이야. 아무리 봐도 그래. 화염방사기 많은 게 없어. 유후! 하하하! 아유, 극혐 새끼들아. 폭탄 작, 적당히 해라. 미사일 극혐. 아니, 미사일로 한 명이서 이거 몇 명이 쓰는 거야? 와! 야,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일단은 달려. 극혐, 극혐. 야, 보스다, 보스다. 그렇지. 존나 대가리만 존나 때려.
무한 코인.
그렇지. 얘 거리를 맞춰서.
어, 아, 극혐.
<laughs>
아, 주먹으로 바위치기라니? 와, 씨, 막 정말. 좋았어! 나이스 클리어. 야, 드디어 final round. 와, 수고했다, 얘들아. 드디어 마지막 버, 마지막 파, 아, 마지막 파티야. 여기에 모든 걸 건다! 야, 얘네가 좀 빨라졌어. 아, 나 그 두더지 새끼 정말. 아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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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그렇지, 미사일. 미사일 개극혐. 와.
무한 코인. Flawless victory.
야, 인디안도 한 방에 안 죽어. 빨리 보스나 만났으면 좋겠다. 어, 극혐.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 게임을 하랬지. 폭탄 크리! 야, 야, 하지마는 아까 맨 처음부터 하지마였어. 일 파트 깨고 난 다음부터 하지마였어. 그러나 엔딩은 봐야지. 여기까지 온 이상 엔딩을 봐야겠어. 얼마나 병신 같은 엔딩일지.
야, 보스다. 나온다.
<laughs> 어떠냐?
뭐가 어때? 병신아.
<laughs> 아이고, 이런.
와, 야, 얘는 안 맞아. 얘 안 맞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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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슬을 때려야 돼. 색깔 구슬을 때려야 데미지가 들어가. 그렇지.
<laughs> 어떠냐?
뭐가 어때?
<laughs> 자, 어떠 내 방구가 어떠냐? 방구 맛이란다.
극혐.
<laughs> 어이, 거기 대지 말아라. 안돼! 지가 싸가지 없는 놈아.
와, 얼굴만 남았어. 더 극혐스러워졌잖아. 바퀴벌레인가?
하이, 쪼발.
하하하.
이 끝이야.
아잉조잉. <laughs> 고마워 얘들아. <laughs> 자, 이제 이 대 일로 사귀자.
어, 야, 노래도 안 나와, 게임이. 게임이 배경음도 없어. 쇠가 답지 않은 게임. 자, 다음 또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잊지 말아요. 이 게임은 재미없는데 다른 게임은 재밌어요.